전략을 완전 잘못 잡은 걸로 보입니다. 그 영상 잠깐 봅시다.
보였습니다.
네, 재판장님, 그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피청구인 본인이 누구보다 잘하는 부분이라 한두 가지만 직접 여쭙게 해주십시오.
적어 주십시오.
지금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아, 그 시간 드리겠습니다. 시간, 시간 중단해 주십시오.
멈춰 주십시오.
적어가지고 대리인한테 주십시오.
적어서 할 문제가 아니라 제가 좀 어, 본인이 직접 물을 수는 없게 돼 있습니까? 규정상?
그러려면 저희들 평의를 다시 해야 됩니다.
그런 규정 근거가 규정의 근거가 뭔지
됐어?
저희들 평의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바꾸려면
평의 말고 법적 근거를 들어주십시오.
법정 근거는 소송지휘권 행사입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한참 이어지는데 굉장히 저런 태도로 일관하거든요. 저런 태도로 일관하고 계속 저렇게 하다가 이제 증인을, 증인을 또 신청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네.
또 한번 빡치게 하는데 봅시다.
재판장님 발언권 좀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발언을 하셨지 않습니까, 지금?
지금 홍장원에 대해서 증인 신청을 다시 하고자 합니다. 증인 신청서는 이미 제출이 되었고요.
요지가 뭔가요?
홍장원에 대해서 다시 저희가 주신문으로 시간 제한 없이 증인, 증인으로 신청하는 바, 하는 바입니다.
시간 제한 없이.
제가 서두에 홍장원에 대해서 재판부 평의를 거치겠다는 말을 안 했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네, 평의를 거쳐서 답을 주십시오.
아유,
휴정하고 오후 두 시에 속개하겠습니다.
아유, 절 받아가지고 일어나서 나가버려. <laughs>